구월 일일 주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로마서 일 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일 절 이하 칠 절 인사, 둘째는 팔 절 이하 십칠 절 로마 방문 계획, 셋째는 십팔 절 이하 이십삼 절 모든 불의와 하나님의 진노. 로마서는 바울 서신입니다. 아직 한 번도 방문하지 못한 로마에 있는 교회를 향하여 바울 자신이 전하고 있는 복음의 핵심을 소개하고 기회가 되면 로마를 방문하고 거기서 스페인까지도 가고 싶다는 마음을 피력합니다. 먼저 인사를 하고 로마 방문 계획을 말한 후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사도는 아직 얼굴을 보지는 못하였지만 늘 기도하고 있으며 언젠가 주께서 허락하시면 방문하고 싶다고 전합니다. 구 절 십 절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사도가 자신이 전하는 복음에 대한 확신과 자부심이 남다릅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바로 이 복음에 로마서의 주제가 될 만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말합니다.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사도는 하나님의 의를 설명하기 위하여 먼저 전 인간의 죄됨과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합니다. 인간의 죄 중에서 근본적인 죄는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도리어 우상을 섬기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십 절 이하 이십삼 절을 보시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꿨느니라. 이런 인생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내버려 두심으로 나타난다고 말합니다. 사도는 같은 표현을 세 번이나 반복합니다. 이십사 절 보시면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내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십육 절에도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꿔 역리로 쓰며, 그리고 이십팔 절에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런 말씀을 읽는 오늘 우리들로서 먼저 이 말씀을 역사로 받습니다. 아하, 그때 사도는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편지를 보냈구나. 동시에 계시로 받아 우리 신행의 교훈으로 적용합니다. 대속의 은혜를 입기 전의 인간의 모습은 이런 것이로구나. 나아가 영원을 향한 우리의 노정의 교훈으로 적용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입혀 주셨구나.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